한번 들어볼까요? 와, 오케이. 어, 우리, 우리 첫 번째 음, 그 서핑 팀와 벌써 에어컨 에어컨 틀어야 될것 같아. 나와와와 <laughs> 와. 어나 아, 필릭스한테서 이런 목소리 처음 들어. 어 용봉이 벌써 뭐야? 와 근데 진짜 시원하다 오. 노래가. 와와 와. 틴커. 어 필릭스. 믹스 랩톤 너무 좋다. 오. 리노 미성 진짜 말도 안. 돼. 굉장히 청량하더라고. 아, 야리노 뭐야 이거? 진짜. 기가 막힌데 그냥? 중독성 네, 있어. 네, 있어. 네, 아, 아, 자 예. 다음으로 어떤 혹시 곡을 음, 한번 들어볼까요? 장우 야 초반부터 이렇게 그, 또 벌써 너무 섹시한데? 진짜 팝 느낌인데 완전? 오눈 오, 커지는 거봐눈 커지는 거봐아 어, 좋아 진짜 아현지이 노래 잘한다 섹시가 딱 들리네 딱 춤추는 게 그려져요 라아 어, 아. 가만히 못 떠? 어이왜 이렇게 야 이거 아 가만히 못 떠? 가만히 못 뜬데? 아뭘라아아 아, 아, 이거 나이 걸어야겠는데 이거 아, 아. 아 이거 걸려아 아, 그렇습니다 아. 아 그렇습니다 이거 저절 섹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아, 오, 어 승민 시작 좋네. 와 진짜 눈물 나겠다. 목소리 빠져 들어서 이건 말이 필요 없는데? 와 어, 너무 하다 음도 어, 너무, 너무 잘했다. 아, 기억 계속 남을 것 같아. 딱 벌스 이엔이 들어갈 때풋풋한 느낌이 나는 구만 그냥 너무 좋아. 난 그냥 첫 소절이 끝났어. 그 거기서부터 그냥 아. 팍 와다. 와 이거 진짜 빨리 음원 나왔으면 좋겠다. 아. 나 이제 이 노래 진짜 승민할 자신 있어. 아.